발리어가 나대지만 궁극기에 녹아버리는 모습. 와, 궁대박. 피흡. 야, 나 여왕의 지팡이 떴거든? 네오 피흡. 다시 한번 방어력 깎아버리면서, 방어력 깎으면서 평타 피흡으로 버티고 미사일 봤지? 버티는 거 봤지? 어땠어? 방어력 깎으면서 접근, 방어력 또 깎아. 나이스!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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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무빙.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만 때려. 아, 무빙. 나이스. 아이, 그만 치라고, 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씨. <laughs> 간만에 1픽이다. 이순신 솔직히 올릴 필요 없잖아. 그냥 원딜 자리만 있다. 이 정도만 알면 되는 거고. 하일로스 살았는데? 나 하일로스 하기 싫어. 하일로스 할 사람만 올려. 하일로스만 올려준다. 그 외에 안 올려놔. 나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지역 랭킹 6위 항아. 응, 필요 없어요. 전사할 거예요. 다이로스 한 판에? 아, 간만에 다이로스로 그냥 다 찢어 발라버려? 다이로스 보여줘? 오케이! 가자. 제가 한동안 항상 뭐만 하면은 강림에 미쳐 살았는데 더 이상 그러지 않으려고요. 이제는 제대로 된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스펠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맞지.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타이밍에 스펠 없어서 죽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강림은 솔직히 좀 사기라고 봤는데 그렇게까지 그런 것 같지도 않아요. 요즘에는 또 이제 표시까지 되니까 뭐 적팀에 마샤 있는 거 아니면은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이거 뭐야? 이거는 스킨 이름이 뭐냐? 무슨 컨셉이야? 방독면은 왜 낀 거야? 아, 근데 이게 암살인장을 들고는 싶은데, 아, 좀 애매해. 확실히 좀, 그러니까 얘가 그렇게까지 괴물 딱지는 아니어가지고, 아, 물론 어떻게 보면 암살인장이 좋을 수도 있는데 아직 숙련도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안전방으로 전사인장으로 그냥 어그로 끄는 정도만. 뭐 어차피 우리 팀이 딜이 부족한 투탱커 막 그것도 아니니까, 어차피 우리 딜러 많으니까. 이순신, 지역 MMR 그렇게 높았는데 인장은 물리인장은 되네. 왜 그러지? 저게 더 좋은가? 고수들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야, 근데 저기 테리질라, 우라노스, 프랭코 라인이 너무 단단하다. 단단하다는 거는 적을 죽일 수가 없다는 거. 적을 죽일 수가 없다는 거는 우리 팀이 잘 버틸 수 있다는 거. 오케이, 가봅시다. 잘해보자. 나 잘 버틸게. 내가 버티면 되잖아. 내가 안 죽으면 되잖아. 일단 내가 봤을 때 top에는 우라노스랑, 아니 프랭코만 안 오면 돼. 우라노스랑 그레인저가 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우라노스가 미드 가려나? 그럼 우라노스 오지 않을까? 아, 일단 버프 먹고 오네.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하나하나 먹으면서, 어? 뭐 가야 돼? 전사인장, 아, 전사의 신발 가야지. 그래도 전사의 신발 그래도 개꿀이지. 내가 이거 먹어도 되나? 먹을 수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쟤 사냥이야. 그 와중에. 아, 이거 길어서 혹시나? 자, 이거 안 먹네. 아, 안 걸려. 그렇지. 그러면 피했고, 제발 안아주나? 안아주나? 여기 오나? 항아 오나? 여기? 아, 안 오지. 기대도 안 했어요.
야, 짜라라라, 오케이. 기대도 안 했죠? Moving, moving. <laughs> 아, 젠장. 오는 줄 알았는데 이거나 처먹어? 그렇지. 봤지? 봤지? 다 피해버려. 이거 길단 말이야. <laughs> 되게 오져버렸죠? 아, 적당히 깝쳐라, 너 진짜. 이거 쳐맞아봐. 어씨, 어? 청감옥 쌌어? 안 아파? 안 아파? 위로 moving? <laughs> Moving 신이니까. 아, 진짜 괴롭다. 아, 이거 사방팔방 돌아다니면서 정글 뽀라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다행히 여기 떴다, 거북이가. 거북이 top에 떴으면 힘들었어, 이거. 아, 이게 어디 안 가나봐. 그만 좀 해. 찍어, 빨리 찍어. 두 번째 스킬 써. 나 빨리 밀고 저기 밑에 정글 먹으러 가야 돼. 응, 4렙 찍어버렸죠? 나 다 알아. 어? 너가 뭐 하려는지 다 알아. 지금, 그래, 좀 밑에 있네. 언제 갔대? 얘 혼자 있는 거야, 그럼? 그럼 나 왜 쫀 거야? 아씨. 아, 밑에 먹는 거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내가 강림이 아니어가지고. 나중에 존슨이랑 같이 타서 가면 되는데. 뭐야. 발리오가 오고 있구나. 1대1 뜰래? <laughs> 느려져. 오케이. 궁 써봐. 그렇지. 궁 쓸 줄 같았어. 평타 치고 이쯤에 나 궁? 그렇지. 평타. 평타 이쯤에 미사일. 쉣. 아씨. 재활성화였어. 그 와중에? 비겁하네. 여기 와야 돼. 인정? 잡아. 무빙으로 파, 무빙을 다 피해. 무빙. <laughs> 맞지? 오! 오! 이씨. 오! 오! 봤지? 오씨. 궁 5초, 궁 5초, 궁 4초, 나이스. <laughs> 오히려 도간애들 지죠. 나이스! 방어력 깎아버려. 나이스. 봤지? 무빙. 나 잡으려고? 나 잡으려고? 나 피흡해 오질 텐데. <laughs> 그럼 우리 거예요? 우리 거예요? 그렇지. 뭐야. 궁으로 적군 후에 방어력 깎고 평타. 나이스. 3타까지. 미사일. 봤지? 평타. 피흡, 피흡 한 번, 피흡 한 번, 피흡, 피흡. 다시, 다시 피흡. 아씨, 아깝다. 아, 잘 버텼는데. 아, 궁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아, 확실히 궁이 잘 들어가긴 했는데 애매하다. 아, 와, 아깝다. 얘도 존슨 혼자 오네, 자꾸. 나 1초만 기다려주지. <laughs> 이기적이야. 아, 이러면서 센스있게 딱 이걸 먹어줘야 되는데, 내가. 아씨. 뭐야, 우리 밀린다잉? 아직 못 잡았어. 아직 못 잡았어. 아직 못 잡았어. <laughs> 궁으로 접근? <laughs> 내, 우리 거야? 그렇지! 지켜버렸죠? 이거 뭐야? 내가 막아. 자, 여기서 얘 뚱뚱해갖고 세 방 다 맞아. 세 방 다 맞아버리죠? 걔 우리 것. 나이스. 저 끌었으면은, 오, 평! 다 방어력 깎아버리고, 나이스. 야, 얘 궁 쓴다! 항아, 항아 등장. 궁 써줘. 항아 궁 써줘. 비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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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비흡. 그렇지. 오지게 쳤는데, 나이스! 와! 그렇지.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 템을, 야, 나 지금 도끼 스택이 얼마 없어가지고 내가 잘 버티질 못하네. 나 원래 딱딱인, 나름 딱딱인데. 따겠다. 저 뭐야? 저 어디 안 가? 계속 거기 있을 거야, 너? 뭐해? 진짜 뭐해, 거기서? <laughs> 아이킬 달 나이스! 봤지? 깔끔하구냥. 아씨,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아, 버프나 먹어, 니네. 일로와. 버프 먹어. 집합 한번 해주고. 난 분명 집합을 눌렀어. 안 오면 내 거야. 몰라. 난 분명히 눌렀어. 집합 눌렀어, 분명히. 오케이. 몰라. 아몰랑. <laughs> 아, 뭐해. 아, 그러지 마. 비정상하게. 나도, 나도, 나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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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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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이야, 전면 쓸 거야. 평타. 방어력 깎고, 나이스. 미사일 길지롱. 그렇지. 닿지. 아, 아깝다. 살짝 아쉬웠어. 존슨. 근데 좋았어. 우리 보여줬어. 우리 뭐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줬어. 뒤에서. 야, 나 뒤에서 가고 있었는데? 우리가 덮치는 그런 그림 아니야? 여기잖아, 여기잖아. 오! 방어력 깎고 미리 미사일, 궁으로 어그로 끌어버렸죠. 봤지? <laughs> 안 아파. 버티면서 갈 거야. 아, 또 옷이만 더럽게 좋네. 오! 방어력 깎으면 아파. 궁으로 접근. 나이스. 미사일로 죽여버려. 뭐야. 안 돼. 오케이. 내가 기다려. 방어로 깎을게. 방어로 깎는 척! 폭! <laughs> 킬딸. 킬딸이란 말 하고 싶어서 평타, 평타. 피흡. 봤지? 야, 방어력 깎으면 어쩔 건데. 피흡. 오! 야, 한 방만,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잠깐만, 잠깐만. 피흡. 탈출! 제발! 그렇지. 아! 뭐에 죽은 거지? 아, 얘 불타는 지팡이 있었구나. 아, 미안. 야, 저 그레인저가 왜 이렇게 컸지? <laughs> 아니, 왜 싸해져? 아니, 아니, 왜 항복해, 왜 항복해, 왜 항복해. 알았어, 알았어. 미안. 무리 안 할게, 무리 안 할게. 진짜 무리 안 할게. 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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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슨. 나랑 가, 나랑 가, 나랑 가. 붕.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진짜 사과할게. 진짜로. 나 때문이었어. 오케이? 보여주자, 보여주자. 어. 개새끼야! 에이, 설마. 에이. 에이, 그렇게, 야, 그야. 그렇게 큰 무리도 안 했는데 살짝 그렇게 무리. 그거 살짝 던졌다고 이렇게 돼? 에이. 야, 저 신기나 먹자. 전멸 있음요. 영주공격, 영주공격, 영주공격. 정확히 발리어 조진다잉? 발리어 일로 왓! 그렇지! 방어력 깎고 평타 미사일. 그렇지. 영주 먹어주고. 그렇지. 뭐야. 영주 뺏겼어. 그렇지. 근데 미사일 살아있죠? <laughs> 아, 내려, 내려, 내려. 아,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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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야, 평타 방어력 깎아주고 미사일까지. 나이스. 느긋느긋 걸어가면서 평타 다시. <laughs> 봤지? 봤지? 녹여버린 거. 어? 여유롭게 대처하는 거 봤지? 돈, 아, 이거 암살인장 들어도 되겠다, 이제. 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top이었잖아. 내가 top 갈게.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아, 저거 1kill이다. 그레인저가 내가 마음에 들었나봐. 어? 나 쫓아다니잖아. 껌딱지 마냥. 나도 네가 좋아. 오케이, 이기적인 스틸. 그렇지. 아, 네, 그것도 놔줘. 그것도 놔줘. 욕심쟁이야. 응, 내 거야. 쟤 뭐해? 손 넘었다잉? 오케이, 가자. 아, 손 자주 넘어. 보여줘, 보여줘. 인간의 발로 어떻게, 어? 어디 본 거야, 너? 여기? 설마. 그렇지. 어디? 아! 이순신, 스턴 한 번만. 제발. 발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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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리어. 발리어, 방어로 깎고, 궁으로 마무리! 그렇지, 평타. 미사일 맞으면 죽을걸? 그렇지. 미사일 어떻게 버텨? 유유히 빠져나가 버리죠? 안 걸려버리죠? 나이스. 어? 황 어떻게? 어씨. 어씨. 잠깐만. 아이! 까이 회복. 따다다다다다. 아자, 차카, 타파핫. 야, 미사일 비흡. <laughs> 무빙, 에스. 평타. 봤지? 아! 야, 미사일! 아! 아, 우리가 다 없었네. 야, 우리가 무리한 싸움 했어. 아씨. 그렇지. 항아가 있어야 돼, 우리. 아, 쟤네 재활성화가 너무 많아. 아, 이러면 또 항복 나오는데? 아, 큰일 났다. 아, 도끼 스택이 내가 너무 쓰레기인가? 아, 잠깐만. 아, 내가 딜을 너무 못 넣고 있나봐. 아, 씨. 그렇지. 아, 존슨. 씁쓸하지만 네 파트너는 나보다 할리가 맞는 것 같아. 근데 나 지금 궁전멸 가능해갖고 미친다 폭딜으로 갑작스러운 타이밍에 전멸 써 들어가서 방어력 깎아버리면서 나한테 궁 써서 먹이 방어력 깎으면서 미사일까지 봐봐 녹여버리는 모습 봤지? 화상의 촛불 버텨라. 화상의 촛불 아프니까. 오케이, 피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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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이렇게 다 녹여버리고 굳이 안 갈게. 굳이 안 갈게. 오케이, 전멸 뺐지? 야, 저쪽이 앞라인이 너무 딱딱하니까 접근을 할 수가 없다. 그렇다고 앞라인이 딜이 또 약한 게 아니라서 내가 살 수가 없네. 근데 내가 이거 여왕의 뭐야 이거 여왕의 날개만 뜨면은 버틸 수는 있거든? 지금부터 탱으로 갈까? 발리어가 너무 짜증나. 멀리서 은근히 딜을 많이 넣어. 까다로워. 아, 그리고 전멸 쿨이 너무 길다 인간적으로. 그림 그려야 되는데 저거 잡을 수 있나? 그렇지! 그렇지! 방심했죠? 방심했죠? 방어로 깎고 미사일까지. 그렇지! 어시개꿀. 이거 먹으면 돼. 이거다. 전령이다. 영주다, 영주. 영주도 방어력, 심각하게 깎아버리죠. 나이스. 봤지? 영주 녹이는 거 봤지? 방어력 깎는 거 봤지? 한 번 더 깎아버리죠? 두 번 깎을 거야. 응, 피해버려. 가볍게. 내 거야. 오케이. 발리어가 나대지만 궁극기에 녹아버리는 모습. 와, 궁대박. 피흡. 야, 나 여왕의 지팡이 떴거든? 네오 피흡. 다시 한번 방어력 깎아버리면서 방어력 깎으면서 평타 피흡으로 버티고 미사일 봤지? 버티는 거 봤지? 어땠어? 방어력 깎으면서 접근, 방어력 또 깎아. 나이스! <laughs> 안 죽어버리죠? 봤지? 내가 탱커다. 인정? 어땠어? 봤지? 버티는 거 봤지? 끝내자. 전멸 또 10초 후에 돌아온다. 쟤네 못 버틴다고. 이거지. 야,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오케이. 끝내진 못해. 이거 갑자기 휩쓸린다. 아, 영주 있구나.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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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붕! 야, 궁으로 킬 딸! 평! 다 나이스. 봤지? 오지, 밭, 나이스. 이게 다이로스지. 안 죽는 거. 어그로 끌면서 안 죽는 거. 아슬아슬하게 살아남는 거. 그게 다이로스지. 아니, 왜 자꾸 9점씩 줘? 300점 언제 채워? 나 딜 몇 넣냐? 나 딜 좀 많이 넣었을 텐데? 25%. So so해, so so해. 아, 근데 초극딜 다이로스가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다이로스가 스킬 구성은 나름 괜찮거든요. 피흡도 좋고. 근데 CC기가 없어요, 얘가. 그래서 보통 버티는 템 간단 말이에요. 어그로 끄면서 막 탐식의 도끼 간 다음에 여왕의 날개 그런 식으로 피흡템 비슷하게 루비처럼 보통 루비랑 비슷하게 가는데 암살 인장을 껴봤는데 이거 되나? 원래 근데 암살 인장 끼는 사람도 많던 것 같은데. 아, 뭐 빠데니까. 빠데에서 이런 거 한번 실험해 보는 거잖아요. 빠데에서 해서 잘 된 거 있으면 랭게임에서 쓰고, 이게 맞는 거죠, 여러분. 그게 맞죠, 여러분. 인정. 그거 인정. 이건 진짜 인정이지. 보통 이것도 도끼로 간단 말이에요. 버텨야 되니까 그냥 뭐든지 다 딜로 가보고. 근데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얘 CC기가 아예 없어요. 아, 이거 첫 번째 스킬 슬로우가 있구나. 야, 근데 정글 속도도 정글 도는 걸 오지게 빠를 것 같은데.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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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빙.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만 때려. 아, 무빙. 나이스. 아이, 그만 치라고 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씨, 그렇게 늘어지네. 너 여기서 그랩해서 나 죽이면 너 죽일 거야. 나 진짜 삐질 거야. 오케이. 봤지? 봤지? 응, 안 걸려? 봤지? 봤지? 아, 안 걸려? 봤지? 여유 이렇게 피하는 거 봤지? 너가 더 맞은 거 봤지? 아, 안 걸려. 아씨, 이거 내놔. 나 힘들었다고! 내놓으라고. 오케이. 신발을 재사용 이걸로 가야겠다. 스킬을 많이 써야 되니까. 너 사냥이냐 혹시? 이렇게 하면 뭐하냐 너 지금 거기서. 아, 지랄하지 마라. 아! 저 어차피 뺏기는 거였어. 아, 전멸로 빠지면 돼. 오케이, 스턴. 봤지? 니 못 먹었네? 니 사냥, 니 그거 왜 서 있었냐, 왜? 뭐하냐? 안 움직이냐? 렉 걸린 거야? 아, 근데 빡세다. 뻔히 숨어 있는데 그걸 잡냐? 병신. <laughs> 아니, 자꾸 치면 되잖아. 대단하다, 쟤도. 야, 니 한번 보자. 경기 끝나. 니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잉. 얼마나 잘하나 보자잉. 욕쟁이들이 너무 많아. 내가 밑에서 저거 스틸해서 그런 거 봐. 그치, 이해해. 아, 뭐 스틸 당하면 저렇게 열받을 수도 있지. 그것도 내 거다잉. 너 고민하게 만들어줄게. 사냥 써라. 열받게 하지 말고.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기묘한 신발 떴어. 이제 이렇게 된 거 어디가 끝까지 가보자. 아, 니 뭐이냐? 너도 딜이야? 아니잖아. 아, 이거 겁나 길다고. 오지 말라고. 안 가? 와, 쟤 딜 봐봐. 나보다 센 듯? 안 가! 오케이! 아, 궁 빼버렸죠? 아, 궁 안 빠졌네. <laughs> 아, 위에서 너무 외로워. 킬도 못 먹고 이게 뭐야. 아무도 없어. 정글 스택, 잠깐만. 다 절로 빠지지 않을까? 그렇지. 나 이거 자유롭게 먹고 아무도 안 오지 않을까? 어? 개꿀? 갑자기 그랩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몸으로 막아주고. 오케이. 어! 그렇지. 올 것 같더라. 궁 박아버려. 방어력 평타 깎고 다시 미사일까지. 오케이. 봤지? 뭐야 이거. 아, 전멸로. 아, 잠깐만. 빨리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무조건 느려지게 하고 안 걸려. 오케이. 네. 적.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Recognize someone as weak as
그대 슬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훌훌 털어버리고 간다. 걱정하지 말아요. 안 갈려요. 무빙 피하면 돼요. 그래 피하면 돼. 오케이. 힘들었다. 아, 개빡센데 진짜? 야, 프랭코가 미쳤어. 아, 너 적당히 와. 오케이. 지켜버렸죠? 아, 궁 날렸어. 돈도 못 벌고 이게 뭐야. 나 돈 꼴등이야. 괜히 니들이랑 같이 다녔다가. 아씨. 얘네 딜 안 좋다 별로. 사라져버렸네. 방어력 깎을 거야. 너 노리고 있었어 임마. 오케이. 버려버렸죠? 내 욕을 얼마 안 걸려. 오! 오호호호! 오케이. 내 욕을 얼마나 하고 있을까? 이건 랩터의 곡도 가면 안 돼. <laughs> 스택 이거 내가 봤을 때 정글 스택 못 빨아놔. 나 아마 계속 고통일 거야. 꼬라지 보니까. 그래도 결국에 나 한 방 있다 진짜. 보여준다. 이 게임 안 진다. 진짜 나 한 방 있다. 아 제발, 아 제발 크리티컬. 그렇지. 응, 내가 빨아버렸죠? 이거 먹는다. 용서할 거야? 나 궁 3초? 궁딜 오지게 세거든 나 지금? 우리가 먹을 수 있지 않냐 이거? 기네 뭐해? 먹자 이거. 오!
야, 점멸 쓰고 들어가서 nice. 방어력 다 깎고 nice. 다 내 거야. 하나도 못 먹었죠? 어? 진짜 하나도 못 먹었어 나? 어, 미사일 길어. Nice. 1 kill 먹어버렸죠? Nice. 단박이 역전. 어, 뭐야? Bottom 뭐야? 아씨. 어?
Let me take you to
하나비가 내 shield 대주겠는데? 나 대신 하나비가 욕먹지 않을까? <laughs> 그치. 아니, 내가 하나비보다 잘한 것 같은데, 인정? 아이, 내 거야. 미안, 줄 수가 없다. 그래, 원딜 없이, 탱커 없이 원딜 혼자 크는 건 힘들어. 그러니까 네가 나 대신 욕먹어. <laughs> 야, 너 그거 야비하게 그거 먹고 와서 내 거 이거 뺏으면 죽인다. 인정? 그렇지. 3도 떠버렸죠? 바로 절칼 가야지. 절칼 가야지. 깡딜로 죽일 거야. 절칼 후에 바로 나 그거 올릴 거야. 광전사 갈 거야.
Why don't you just surrender?
기습이라 생각했겠지. 오케이, 기습 맞아. 안 갈 거야. Moving. 그리고 쪼르르 미사일은 안 죽어요. 오케이. 이러면서 바로 CS 챙겨주는 모습. 봤지? 봤지? 방어력 깎고 미사일까지. 봤지? 야, 다 뺐는데? 진짜 다 뺐는데? 하나비 한 방만. 그렇지! 봤지? 봤지? 생각지도 못한 딜로 녹이는 거 봤지? 봐봐. 우리 처음에는 살짝 불리한 것 같았는데 결국에 이렇게 압도해버리잖아. 비록 내가 돈은 꼴등이긴 한데 개쓰레기네, 이 새끼.
You would recognize someone as weak as you.
다이로스 돈이 꼴등이었네? 사람 새끼인가? 짐승 아니야? 아, 혹시 모르니까 노려봤. 그렇지.
Nah, nah.
니 아까 나한테 욕했잖아. 인정? 아, 이것도 내 거야. 아, shit. 가만히서 채팅 치나 보다. <laughs> 방금 뭔가 채팅 쳤겠지? 응, 관심 없어. 어, 얘 막 나 쫓아다녀. 아닌가? 어, 그렇지. 귀네비어 혼자 빡. 와, 귀네비어가 날라다니는구나. 절대 그냥 안 질 것 같더라니. 안 질 것 같았어. 그냥 기운이 자체가. 야, 내가 봤을 때 거기 위험해. 잘 봐. 잘 봐. 잘 봐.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내가 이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갈 거야. 방어력 깎고 죽일 거야. <laughs> 그리고 포탑? 그렇지. 이렇게 버텨버리지. 유유히. 어? 발라버렸지. 뭐야? 야, 저기 이순신이 싸움을 잘해. 와, 딜 봐봐. 절칼 가니까 딜 오지게 세. 야, 뭐해 저기서. 죽으면 안 되지. 어, 피읍 봐봐. 어, 정글 잡는 속도도 오지게 빨라. 아, 랩터 갈 걸 그랬어. 와, 뭐야. 어, 딜 오져. 나 지금 미쳤어. 절칼 가니까.
I will do anything for the Abyss.
이거는 거 잡을게. 이렇게 안 오지? 근데 공속이 너무 느린가? 핏빛 유령을 갈 걸 그랬나? 그것까지 가면 너무 절망인데? 뭐 영준이 효과도 없는데 뭐. 어, 안 죽어? 안 죽어?
이 새끼 나 아까 전에 더럽게 괴롭히던 앤데. <laughs> 언제 저런 찌질이가 되었대? 찌질이가 되었네. 응, 윈드토커 가버리죠. 궁으로 킬딸! <laughs> 방어로 깎으면서 미사일로 킬딸! 나이스. 난공 스블락. 난공 is block. 봤지? 야, 나 딜 오진다, 진짜 지금. 다 쓸고 다닐 수 있어. 자신감 충만이야. 궁 써봐, 궁 써봐. 응, 이거 겁나 길어. <laughs> 야, 이거 절칼이 딜이 개 오진다, 진짜. 절칼 딜 미쳤다. 광야 유성 떴다. 이 자식이? 항아 뭐하니? 아, 안 걸려! 영주가 있잖아. 카구라 궁 쓸라고. 어떻게든 궁 한번 써보려고. 응, 안 걸려? 점멸 있어요? 점멸로 한 방에 들어갈게요. 오, 여허, 야허. 무빙? 봤지? <laughs> 농락해버렸죠? 스택 모으고, 스택 모으고, 오케이. 바로 들어간다잉. 점멸로 아예 예상치 못하게 빠져나가. <laughs> 점멸 날렸죠? 괜찮아. 쿨감 신이기 때문에 점멸은 상관없잖아. 뭐가 자꾸 나를 톡톡 친단 말이야, 아까부터. 아, 쟤네 왜 이렇게 잘 버티냐? 야, 나 돈 지금 급속도로 올라왔어. 나이스. 이거 차단 풀어도 되겠다. 오케이. 자, 2kill만 더 하자. 나 그럼 다시 찌질이가 아닐 수 있다, 이제는. 오! 위협적이지도 않아. 오, 잠깐만. 일단 딜량 올려놓고. <laughs> 아, 나 딜량이 너무 찌질인데, 이거? 아, 쟤네 안 나와. 우주방어야. 저거 어떻게 뚫어야 돼, 우리? 영주로도 안 되고. 아씨. 나 안 갈래. 아, 빈정상했어. 못 뚫잖아. 응, 윈드 토커 타버렸죠? 그렇지! 와, 딜링 봐. 바로 광전사 가주는 모스. 이 윈드 토커가 공속이 오지게 빨라져가지고 속도 빨라졌어. <laughs> 개쫄아버렸죠? 봤지? 어떻게 할 건데? 아, 어떻게 할 건데? Moving, moving, moving. 피하면서 접근하기 무빙. 야, 이거 왜 못 들어가냐, 우리? 나이스. 어? 킬 따고 빠지고. 나이스. 구형, 아몰랑. 아, 끌렸어. 와! 궁 썼어야 되는데, 그냥. 저 우리 팀도 다 죽으면 안 돼? <laughs> 나 돈 없단 말이야. 야, 꾸역꾸역 버티긴 한다. 야, 내가 딱 나올 때쯤에 이제 영주가 나온단 말이야. 가고 있어요. 나 가고 있어요. 쟤네 너무 질겨. 아, 오케이. 300원 개꿀. 아니, 안 나가. 나 근데 점멸이 있거든? 점멸공으로 한 방에 들어가면은 진짜 딜 개 미쳤어, 나. 여기 갑자기 그랩하진 않겠지? 무빙. 아. 와, 진짜 느려진다. 아씨. 영주가 오긴 하는데, 영주랑 같이 들어가자. 혹시 모르니까. 영주랑 같이, 영주랑 같이. 그 전에 끌리면 오진다잉? 끌리면 좆된다잉? 특히 점멸그래 어떻게든 한번 성공하려고. 그렇지, 궁. 야, 점멸그래! 그렇지! 바로 다 깎고 미사일 다 맞춰버리면 나이스!
아씨. 모든 오그로가 나한테 다 끌렸어. 아, 끝났지? 아, 드디어 끝났네. 그렇게 오래 끄네. 아, 진짜 안시성이야. 철옹성이었다, 철옹성. 야, 그만 끝낼 수 있는 게임으로 너무 오래 끌었어. 딜량 봐. 야, 내가 링보다 많이 넣었다잉? <laughs>